안녕하세요. 늙은도령 신현재입니다. 당분간 제가 올리는 영상에는 구글 광고가 게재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구글의 그 광고를 실어주는 영업 전략하고 맞지 않는 강경 발언을 쏟아낼 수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근데 어떤 기준인지 몰라서 광고 게재하고는 아무 상관없이 그냥 제 의견을 말씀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룰 것은 제자의 이익이 진료보다 중요하다는 신찬수 서울의대 학장의 발언이 과연 도덕적 기준을 통과할 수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따져보겠습니다. 분열과 갈등의 시대 왜 다시 도덕인가라는 부제를 가진 조슈아 그린의 옳고 그름을 보면은요, 문재인 정부의 4대 의료정책을 두고 지금 정부와 의료계 간에 치열하게 충돌하고 있는 분열과 갈등이 개인의 이익 추구가 우선이라는 자유지상주의자들과 그렇지 않다, 그런 이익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문제점이 발생하고 사회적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 책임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물어야 된다는 공동체주의자들 간의 첨예한 갈등을 다뤘어요. 그러면서 그 갈등들이 가치의 우선순위와 그것이 어디까지 적용이 될 수 있는 경계선에 관한 것으로 축소돼 가지고 치열하게 서로의 정당성만 주장하는 그러한 최소한의 도덕으로 축소될 수 있다는 것을 경고합니다. 또한 도덕이 부재한 시대에서는요, 자신의 주장과 신념을 정당하기 위해서요, 멋대로 가져오는 근거들로 해서 자신의 정당성과 합리성을 얼마든지 주장할 수 있기 때문에 새로운 기준과 관점의 도덕이 제시돼야 한다라는 주장을 이 조슈아 그린이 펼칩니다. 어떻게 보면 대단히 도발적이고요, 대단히 급진적으로 보이지만 놀라울 정도의 성찰이 응축되어 있고요. 전 세계의 뛰어난 석학들이 서로 다투어서 이 책을 인용하고 있어요. 참 희한한 게 뭐냐면요, 제가 이 책을 사서 읽기를 시작한 게 오늘이에요. 근데 오늘 읽기 시작했는데 이 책의 맨 처음 부분이 뭐냐면은요, 오바마 케어라고 불렸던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최초로 전국민 의료보험을 실시하는 환자 보호 및 의료비용 합리화 법안으로서의 미국인들의 건강보험에 관한 법률을 두고 미국의 보수주의자하고 진보주의가 첨예하게 부딪혔던 그 갈등들을 다룹니다. 그러면서요, 이 저자는 보수주의자를 대표하는 사람으로서 텍사스주 하원의원인 론폴과 오바마의 2차 대선 도전 때 상대방 후보였던, 그러니까 공화당 대선 후보였던 롬니의 실제 발언들과 그 반대편에 서 있는 진보주의자를 대표하는 사람으로서 민주당 대선 후보 경선에 이번에 참여했다가 중도 포기한 엘리자베스 워런 매사추세츠주 상원 의원을 진보주의자의 대표로 해서 실제 그들의 발언과 충돌들을 예로서 다룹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게 뭐냐면 그들의 충돌이나 갈등, 분열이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우리 대 그들의 관점에서 세계를 바라보는 성향이 얼마나 강한가 아니면 약한가, 부족의 경계선을 넘어서는 집단활동으로 미 연방정부와 유엔의 활동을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 집단활동에 더 개방적인가 아니면 덜 개방적인가의 차이라는 주장에서 출발해 가지고요, 모두가 받아들일 수 있는 현대적 도덕의 기준선을 제시했어요. 그래서 이 책의 도움을 받아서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거예요. 자유지상주의자와 극단적 개인주의를 내세운 론폴과 롬니는 연방대법원에서요, 합헌 판정을 받은 오바마 케어가 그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서 국민들의 자발적 가입과 세금을 결합한 사회주의 정책이라고 막 비판해대고 쏘아붙였어요. 그들은 이것은 개인의 자유를 그리고 미국적인 가치를 짓밟는 강제라고 주장했어요. 그래서요, 얼마큼까지 극단적인 주장을 했냐면요, 오바마 케어에 가입하지 않는 어떤 청년이 치료를 반드시 받아야 되는데 가입하지 않았기 때문에 치료를 받지 못할 경우, 그럴 경우에 그 청년을 죽도록 내버려 두는 것이 과연 자유의 본령이며 미국의 정신이라는 정신에 맞느냐는 질문을 던졌을 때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은 그 롬니와 그 론폴의 지지자들은 죽도록 내버려 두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 론폴은 그 인터뷰에서요, 그 청년의 경우에는 친구, 이웃, 교회 등이 돌봐야 한다고 말했어요. <laughs> 국가도 아닙니다. 국가 필요 없고 정부 필요 없다라는 게 얘네들의 주장이에요. 그래서 국가가 개입하지 말라는 거예요. 개인이 알아서 선택하는 거예요. 죽음도 자기의 선택에 따른 거면 내버려 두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까지 극단적으로 가면 자기가 못 살아남을 테니까 기껏해야 넓힌 게 친구, 이웃, 교회였습니다. 이게 미국의 가치라고 생각하는 보수주의자들의 주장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자유에 따른 책임을 사적인 차원으로 넘겨버립니다. 정부는 개입하지 말라는 거예요. 죽던지 말던지 놔두라는 거예요. 그런 주장이 미국의 보수주의고 극단적인 개인주의자들이고 지금의 티파티나 그리고 티파티 그 꼭대기에 올라가 있는 트럼프입니다.
그래서 공화당 대선 후보로 지명된 밋 롬니는요, 이것보다 한술 더 떠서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미국 인구 중 소득이 너무 적어 급여세 외에 소득세도 내지 못하는 파렴치한 47%는 스스로 책임지고 자신의 삶을 돌볼 의사가 전혀 없는 고의적인 정부 식객이라며 그들은 번 것 이상으로 받을 자격이 없다며 죽도록 내버려 두는 것이 옳다고까지 말했어요. 그런데 그게 개인적으로 말한 게 녹음이 돼서 공개되면서 밋 롬니가 끝내는 대통령 선거에서도 지고요. 형편없이 완전히 그 정치적 생명까지도 무너집니다. 그러니까 얘는요, 미국에서의 47%가요, 돈을 못 번다는 이유로 그들이 무임승차자라고요. 미국의 가치에 맞지 않으니까 죽도록 내버려 두는 것이 맞다고 주장을 했어요. 그게 미국의 공화당이에요. 그리고 지금의 트럼프예요. 그게 미국의 백인 우월자들이 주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유는 자기의 목숨까지 관계되기 때문에 그 자유의 선택에 따르는 책임은 스스로 알아서 죽건 말건 국가는 끼어들지 말라는 거예요. 철저하게 그 정도로 나갑니다. 그래서 미국이 지금 극단적으로 갈리는 이유가 이런 주장을 하는 자들이 미국의 보수주의를 대표하고 공화당을 대표하고 있어서 그래요. 자신의 행동에 자신이 책임지면 된다는 론폴과 밋 롬니는요, 오바마 케어의 재원 마련이 한 사람을 총으로 위협해 그의 부를 훔치고 빼앗아 다른 사람에게 강제로 옮기는 것이라면서요. 미국 연방대법원의 합헌 판정마저도 사회주의적 판결이라고 몰아붙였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의 주장은 뭐냐면요, 미국이란 정부가 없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각자가 알아서 살면 되고 주 단위로 돌아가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모순이에요. 그럼 주 단위의 헌법과 주 단위의 그 연방 대법원은 또 뭡니까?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논리를 그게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극단적으로 자유의 그 범위를요, 극단적으로 축소해 가지고요, 가족이나 이웃, 친구, 기껏해야 교회를 넓히는 게 답니다. 그러니까 전광훈 같은 우리나라 보수 기독교회들이 미국을 따라하기 때문에 저런 게 가능한 거거든요. 전 세계가 이거에 질릴 대로 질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전 세계가 미국하고의 손절을 하려고 그렇게 노력하는 거예요. 그게 지금의 미국의 공화당이고 보수주의자들이에요. 이게 신자유주의 50년이 만들어낸 결정체입니다. 옛날에는 공화당이 지금의 진보주의에 가까웠어요. 그리고 민주당이 지금의 보수주의, 인종차별주의, 백인 우월주의였었어요. 그게 완전히 뒤바뀐 게 루즈벨트 때부터 뒤바뀌어요. 그래서 민주당은 진보주의로 바뀌고요. 공화당은 극단적인 보수주의로 갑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극단적인 이기주의자고 자유지상주의자로 가고요. 민주당은 공동체주의적인 요소가 강한 이타주의적인 요소로 많이 갑니다. 그런데 미국의 보수주의자들은 우리나라의 그 보수주의자들이 뭐만 하면 좌파, 사회주의자 딱지를 붙이는 것들이 미국에서는 진정한 지금의 주류고 미국의 지금의 부를 만들어낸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걔네들은 거꾸로 뒤집힌 세상에서 태어나서 자랐기 때문에 그런 거꾸로 자기네들의 견해가 옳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이라는 나라가 아니면 불가능한 생각이죠. 그래서 이에 대해 워렌 상원의원으로 대표되는 자유주의적 진보주의자들이 어떻게 대응을 했냐면요. 물론 유럽식으로 따지면 이들은 보수에 속합니다. 그만큼 약해요. 약함에도 미국은 그거를 사회주의라고 하고 좌파하면 다 사회주의인 줄 알고 심지어는 공산주의자라고 합니다. 그런데 워렌 상원의원이 어떻게 얘기했냐면요. 부자들이 제도를 자신들에게 유리하도록 뜯어 고쳤다고 주장을 하면서요. 그들은 롬니 같은 부자들이 투자 소득에 대한 낮은 세율, 온갖 탈세 수법, 해외에 있는 조세 피난처 등을 이용해 중산층의 많은 노동자들보다도 훨씬 낮은 비율의 세금을 내고 있다고 비판했어요. 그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1년에 1,000억을 버는 부자가요, 100억 원을 세금으로 낸다고 해도 900억이 남잖아요. 그런데 1년에 1,000만 원을 버는 노동자들은요, 세금으로 100만 원을 내면 900만 원밖에 남지 않습니다. 이것이 쌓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빈부의 격차는요, 무한대로 벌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난 신자유주의 50년 동안 왜 빈부의 격차가 무한대로 벌어졌냐면요, 부자들에 대한 세금은 무한대로 내렸고요. 가난한 면세점 이하인 사람은 급여세가 붙습니다. 그 다음에 물건을 살 때마다 거기엔 부가가치세가 붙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세금을 더 많이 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미국에선 실제로 벌어졌냐면요, 최고의 그 부자라고 하는 빌 게이츠하고 워런 버핏은요, 실제 소득세로 낸 비율이 0이 3개 붙은 0.0003%만 세금으로 냈어요. 그런데 가난한 사람들은요, 40 몇 퍼센트의 소득을 내서요, 워렌 버핏 같은 경우에는 자기 해서웨이의 그 금융회사의 지주회사에서 일하는 청소 노동자가 자기보다 훨씬 더 많은 비율의 세금을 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게 미국의 지금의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세금을 레이건 대통령이 내리면서 미국이라는 나라의 가치가 다 무너지고요. 다 깨지면서 불평등과 양극화가 극단이 달리면서 이렇게 빨간 주 파란 주로 미국이 나뉜 거거든요. 미국의 지금 현 대통령인 트럼프도요, 이런 온갖 탈세 기법과 법의 한계를 이용해서요, 자기 재산보다 많은 세금을 납부하지 않고 있어요. 그러면서도 대통령을 할 수 있는 나라가 미국이에요. 이 트럼프한테 요번에 세무조사 자료를 내라고 했어요. 근데 아직도 안 내고 있어요. 그거를 안 내고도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게 미국입니다. 전면 파업에 나선 한국의 의사들을 이들과 사실 비교할 수는 없어요.
정말로 노력하시는 분들도 많고 괜찮은 의사들도 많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일부 극단적으로 이기주의적인 의사들이 이런 걸 해요. 그리고 지독할 정도로 그 보수주의적이고 이타주의를 아예 이해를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집단들이 있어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성향의 사람들이 반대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 완벽하게 이들하고 비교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이들이 실제적으로 주장하는 것들을 들여다보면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국민 전체를 상대로 사실상 공갈 협박을 하는 것과 다를 게 없습니다. 당장 진료율이 떨어진 게 아니라 수술도 떨어지고 막 이랬잖아요. 제가 앞 영상에서 의사들한테 징벌적 손해배상이나 그들에게 대가를 물을 수 있고 의사 면허까지 취소시키고 인공지능으로 대체하더라도 상관없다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그겁니다. 그들의 주장은요, 해방적인 주장이에요. 그걸 앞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거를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자유와 권리를 책임과 의무와 완벽하게 분리시킨 이제 탐욕은 좋은 것이며 내가 획득했거나 앞으로 획득할 것으로 예상되고 획득할 수 있는 것으로 기대되는 이익에 대해서는 국가나 국민의 이름으로 다시 말해 공공의 이익을 위해 일정 수준의 제한이 가해지는 것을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극단적인 이기주의 전형인데 이것을 서울대 의대 학장인 신찬수가 오늘 말을 했어요. 한국일보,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적폐 10대 언론에 속하는 한국일보에 나온 거기 때문에 제가 100% 믿기는 좀 힘들지만 보도 자료까지 찾아보니까 그거는 맞더라고요. 그러면서 신찬수 그 의대 학장이, 서울대 의대 학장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지금 정부의 의료 정책이 잘못되고 불공정하기 때문에 자신의 제자들인 그 사람들이 이렇게 파업하는 게 정당하대요. 그러면서 뭐 국민의 생명 뭐 이런 것 같은 거 얘기는 둘둘 돌려서 얘기합니다. 그러나 결론은 뭐냐? 정부의 그 문재인 정부의 4대 의료 정책이 불공정하기 때문에 의사들의 파업은 당연한 거래요. 그래서 제자들이 만일 불이익을 받으면 자기를 비롯한 서울대 의대 교수들이 길거리로 나서겠다라고 선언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서울대 의대가 전면에 서가지고 앞에 나서서 대국민 투쟁을 하겠다고 선언한 거예요. 그래서 그 적폐 언론 중에 상위층에 속하는 한국일보가 얼씨구나 좋구나 하고 보도를 한 겁니다. 신과 이익적으로요, 이해관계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자기의 제자들의 이익이 국민 전체를 대상으로 하는 진료보다도 중요하다라는 주장을 아예 떳떳하게 하고 있어요. 그게 가능한 게 지금 서울대 의대 학장 신찬수예요. 그리고 서울대 의대 교수들이고요. 이들은 의협이 주장하는 것처럼요, 정부가 일단 정책부터 포기하고 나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의사들의 파업이나 자기 제자들의 파업이 정당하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는요, 법률, 그 국가의 헌법이나 법률에 따른 처벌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치 시민 불복종인 것처럼 얘기를 한 겁니다.
제가 참 너무너무 한다라고 생각한 게요. 옛날에요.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대한민국의 최고 엘리트들이 모였다는 서울대 의대학장이 이런 식으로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인식이나 가치관이 그렇게 잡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부와 의협 집행부의 잠정 합의를 전공의하고 전문의가 뒤집어 버렸었어요. 보도에 의하면요. 이게 정확한지 안 한지는 모르겠습니다. 기레기의 보도는 끝까지 믿었다가 낭패 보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일단은 의심을 하고 하지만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도를 하더라고요. 전공의하고 전문의가 뒤집었대요. 그러니까 자유와 권리 이익을 극단적으로 좁혀 그들만의 천국을 만들겠다는 신찬수 서울대 의대학장의 발언은 자신과 직접적 이해관계에 놓여있는 제자들의 권리와 이익을 다른 무엇보다도 우선시하고 그것을 지켜주기 위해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 따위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그런 주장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극단적 이기주의의 발로예요. 당장 자기하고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제자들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자들을 위해서는요, 그들만의 사회주의라고 해도 하겠다는 거예요. 국민의 생명으로 의료의 차질로 죽던 말던 그것 따위는 신경 안 쓰겠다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제자들의 불이익이에요. 어떻게 이런 얘기를 서울대 의대 학장이 얘기할 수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저는. 그리고 이 모든 도덕이나 윤리에 관한 책들 어떤 걸 뒤져도요, 극단적 이기주의자나 자유주의 지상주의자들 아니면 그런 주장을 하는 사람을 저는 지금까지 단 한 명도 못 봤어요. 의견은 물론 다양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정당해주는 논리도 그래서 다양할 수밖에 없어요. 어떤 논리도 정당화를 위한 근거를 찾아올 수 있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자기의 논리를 정당화할 수 있는 그러한 근거들은 세상에 널려 있거든요. 그걸 가지고 자기의 주장을 정당화하면요, 극단적인 이기주의나 자유지상주의도 다 합당해져요. 그게 정당성을 갖게 됩니다. 그것을 우리가 극도로 좁혔다는 거예요. 조슈아 그린은요. 그런 사람들은요, 그러한 자유와 권리를 극단적으로 넓히고요, 공공의 이익이나 상생이나 공정, 정의, 도덕 같은 거는 극단적으로 좁혔다는 주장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자기의 주장을 정당화하거나 합리화하기 위해서 그 이익을 극단적으로 좁히면 히틀러나 스탈린의 전체주의적 독재까지 가게 되는 거예요. 이익이 총통 한 명이나 스탈린 한 명한테 집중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익이나 자유나 권리를요, 극단적으로 좁히면 전체주의가 가능해지는 거거든요. 그것은 한나 아렌트가 전체주의 기원을 통해서 얘기한 것만이 아니라요. 지그문트 바우만이 현대성과 홀로코스트 그러한 책들은요, 저기 저쪽에 가면 수백 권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존 롤스의 정의론, 월드 드워킨의 자유주의적 평등, 그 다음에 정의란 무엇인으로 살 수 없는 것들, 뭐 이런 것을, 그 다음에 정의의 한계 이런 거를 쓴 샌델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이런 식의 주장을 한 사람은 저는 보지를 못했어요. 극단적으로 간 사람들이 몇 사람이 있어요. 있기는 로빈슨 크루소로 혼자서 사는 사람이에요. 또는 그 다음에 그 데이비드 소로 같이 극단적 자유주의자들로 무정부주의자 아나키즘으로 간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좌우에 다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은요. 예, 그런 사람은 분열과 갈등의 시대에 왜 다시 도덕인간의 부재를 가진 조슈아 그린의 옳고 그름을 통해서 보면은요, 와, 이 답이 안 나오는 거죠. 그래서 기준은 그런 정당성에 따른 이익이 최소한으로 국한되느냐 최대한으로 넓혀지느냐의 차이밖에 없어요. 조국 죽이기가 정치검찰과 적폐 언론들에 의한 거짓과 조작의 결과였다는 것이 다 지금 입증이 되고 있잖아요. 그럼에도 조국 흑서를 출판한 진중권, 서민, 권경애, 김경률, 강양구 같은 사람이 존재할 수 있는 것도 그래서입니다. 그들은 그러한 것들을 극단적으로 좁혀서 본 사람들이기 때문에 조국 흑서를 써서 출판할 수 있는 거고, 우리나라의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사서 읽을 수 있는 거고, 적폐 언론들이 그것을 광고하기 위해서 언론에서 그렇게 떠들어 준 거예요. 그래서 많이 팔리게 하려고요. 조국 백서는 얘기도 안 하잖아요. 그런데 많이 팔리고 있어요. 베스트셀러 1위로 올라가서 엄청나게 팔리고 있습니다. 물론 그것이 만들어진 과정에 들어간 비용이나 그 과정에 저는 동의하지는 않아요. 내용을 아직 그래서 안 봤습니다. 그거 안 봐도 조국 죽이기의 전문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자유와 권리, 이익이 무엇에도 앞서는 절대적 가치라고 주장하는 자유지상주의자들의 극단적 이기주의는 국민의 절대적, 상대적 다수의 이익을 우선시하되 그 범위 안에서 절대적, 상대적 소수의 이익을 최대한 반영하는 그런 대한민국의 헌법이 보장하고 있고 국민의 승인을 받은 그 민주주의의 본질임에도 그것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민주주의라는 건요, 다수의 통치를 말하고요, 다수의 이익이 우선시 되는 거예요. 그러나 소수를 버려두는 게 아니고, 공리주의는요, 최대 이익을 위해서 소수가 피해보는 것도 상관없다는 게 공리주의예요. 그러나 민주주의는요, 최대 이익을 구하되 거기에는 반드시 소수자의 이익도 반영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존 롤스가 정의론을 썼을 때 차등적 법칙을 썼고, 제가 최근에 읽고 있는 다시 쓰는 정의론 같은 것도 그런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잘못된 원초 상태부터 이런 것들을 일부 다 수정을 합니다. 민주주의하고 법치주의에서는요, 첨부인권으로 알려진 첨부인권으로 절대적 가치로 또는 권리로 보호받고 있는 기본권과 인권도요, 특별한 상황에서는요, 그것이 제한될 수 있고 일시적으로 정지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게 민주주의고 헌법이에요. 우리의 헌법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대체 불가능하지는 않습니다. 한동안은 민주주의와 법치주의 안에서 제약받을 수 있어요. 데이비드 소로 같은 경우에는 적용이 안 돼요. 혼자 살기 때문에 모든 책임을 자기가 다 짊어지고 살기 때문에 죽음까지도 자기가 책임지기 때문에 그들은 그렇게 살아도 돼요. 그러니까 지금 문재인 정부의 4도 의료정책을 두고 반대하는 자들은 그렇게 살 수 있으면 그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어쩔 수 없어요. 그러나 그럴 경우에는 우리는 헌법에 의해서 법률에 의해서 그 대가를 반드시 묻습니다. 그러니까 그 대가를 치르고 그렇게 하는 거는 상관이 없어요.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요, 시민불복종으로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시민불복종이라는 거는요, 자기가 이것이 그 당시의 헌법이나 법률에 위배된다는 걸 인정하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처벌을 받으면 달게 처벌을 받고요. 그 처벌을 자기가 민주주의의 발전을 위해서 민주주의를 지키고 헌법 정신을 지키기 위해서 달게 받고 그것에 대한 처벌에 거부하지 않습니다. 그 당시의 법치주의에서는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 처벌이 훈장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시민불복종을 하는 사람은 자기가 그 표현하는 시민행동주의, 그 시민주권을 표현해서 자기의 권리를 쟁취하되 그에 따르는 법적인 처벌이 있다면 그게 정당하던 정의롭지 않다던 악법도 법이기 때문에 그 법은 따르겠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지금 의료 파업을 하는 의사들도 똑같아야 됩니다. 이게 서울대 신찬수 학장의 주장이 통하려면요, 그게 성립하려면, 정당성을 가지려면요, 그들의 주장으로 얻는 이익이 다른 사람의 피해가 더 크기 때문에요, 그것에 대한 대가는 현행 헌법과 법치주의에서 처벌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의사 면허가 취소되든지 뭐 감옥에 갇히든지 벌금을 내든지 그건 당연한 겁니다. 그럴 때만이 그들의 주장은 성립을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면 한국에서 살 이유가 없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됩니다. 어느 쪽이 더 올바르고 어느 쪽이 더 도덕적이고 윤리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한계 안에 있는지 그 밖에 있는지를 결정을 해야 돼요. 그럴 때만이 민주주의가 가능한 겁니다. 자유주의와 민주주의는 분명히 구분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유주의는요, 이 자유에 따른 자율성과 책임을 중시하는 자유주의가 있고요, 무한대로 나가는 자유주의가 있습니다. 극단적인 이기주의로 가는요. 그래서 그것이 민주주의하고 만나는 접점이 있어요. 그 접점을 벗어나는 거는 자유지상주의나 극단적 이기주의자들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민주주의에 들어설 자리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자유주의와 민주주의는 달라요. 그 경계선은 뚜렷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정확히 밝히고 세세하게 밝히는 작업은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민주주의가 완성형이 없다고 말하는 거고 노무현 대통령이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거든요. 민주주의는요, 공부하면 할수록 그 경계선을 정확히 찾는 게 대단히 어려워요. 그래서 보통 권리나 이익, 자유나 평등, 공정이나 상생 이런 것들로 구체적으로 따져 들어가는 거예요. 그 사례 사례마다요. 그래서 우리는 살아가면서 매 순간 선택을 합니다. 그럴 때 그 선택을 할 때요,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심리학자인 카너만이나 그다음에 일찍 죽은 트버스키는 일찍 죽어서 못 받았지만, 그리고 뭐 행동경제학자의 뭐 대부 중에 한 명으로 보는 세일러나 실러나 많아요. 에클러도 뭐 무수히 많은 그 학자들이 있는데요. 그 학자들이 주장하는 것처럼요, 인간이 선택을 하거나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시스템 1과 시스템 2가 순차적으로 작동하는 게 아닙니다.
시스템 1은요, 이렇게 보통 감정적이고 즉흥적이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모든 것을 다 계산해서 할 수 없기 때문에 이게 저절로 해결이 되는 부분이 시스템 1이고요. 그게 안 됐을 때 작동하는 이성적인 게 시스템 2예요. 근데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게 현대의 뇌과학들이 밝혀내고 있어요. 인지과학들이요. 그래서 감정 시스템과 인지 시스템, 이익 추구 성향을 갖고 있는 부위와 도덕 감정을 중시하는 부위가 동시에 활성화됩니다. 그래서 사람은 매 순간 그것을 가지고 자기의 경계와 한계를 스스로 결정하고요. 그것이 안 됐을 경우에 타인에게 피해를 주고 문제가 생겼을 때, 그리고 사회를 유지하는 신뢰관계나 이런 게 깨졌을 때는 처벌을 해야 되기 때문에 법치주의가 가동이 되는 거고 헌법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개인의 자유와 권리나 이익을 무한대로 인정하는 보수주의적 이기주의하고요. 상생과 공정, 정의, 재분배를 중시하는 진보주의적 이타주의는 분명한 경계점을 가집니다. 제 유행에는 국난의 위기에서요. 사실 이러한 국난의 위기에서 그 전면 파업을 벌이는 의사들과 정부의 이 충돌에서요, 갈등에서요, 사실 중간에 회색지대가 사실 존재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런 회색지대가 많다 보면은요, 이익과 갈등 이런 것들이 각자의 정당성을 찾아서 끝까지 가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민주주의는 무너집니다. 이러한 우리나라의 국가의 질서와 공공의 안녕과 이런 것들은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결정을 해야 됩니다. 어느 한쪽이 옳다라는 거를 먼저 잡아놓고 그 다음에 다음의 과정을 가는 민주적 절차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회색지대에 머물러 있는 사람은요, 전형적인 그 무임승차자고요. 우리나라의 민주주의가 제대로 돌아가지 못하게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절대적으로요, 이거 아니면 이거로 갈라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선택은 회색지대라는 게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도덕과 윤리와 이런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목숨을 갖고 하는 얘기이기 때문이거든요. 아까 오바마 케어도 목숨이 관계되기 때문에 그렇게 첨예하게 부닥쳤던 거거든요. 그래서 정부가 마음에 안 들면요, 다음 선거를 통해서 바꾸면 돼요. 그것이 안 되면 그 촛불혁명의 시민들처럼 시민불복종을 해가지고 끌어내리면 돼요. 그래서 민주적 절차와 헌법상의 권리에 따른 시민불복종에 나서면 됩니다. 그래서 시민불복종은 자신의 위법에 대한 처벌을 국민을 위한, 국민에 의한 민주주의를 지키고 실현하기 위한 저항이기 때문에 그 위법에 대해서 처벌한다 그러면 기꺼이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게 자랑이고 자부심이에요. 우리가 사적 이익 추구가 아닌 공적 이익에 공헌하고 헌신할 때는 자기 희생이 일정 부분 따릅니다. 그래서 그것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게 시민불복종이고요. 그래서 정치적 행동에 대한, 정치적 망명에 대해서는 추방을 못하는 거예요. 이거는 정치적 시민 주권에 관한 행동주의거든요. 그러니까 의사들이 자기네들의 정당성을, 그다음에 신찬수 서울대 의대 학장이 자신의 주장의 정당성을 확보하려면요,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